안녕하십니까, 고대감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흔히 사람을 잘 만나면 그 사람 운이 나한테도 영향을 미쳐서 좋아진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그것도 사람 나름이고, 예? 내 팔자가 안 좋아도, 예? 마누라가 복이 많다, 남편이 복이 없다. 그러면 조금은 영향은 되겠지요. 그런데 기도를 안 하면 그 팔자대로 간다고요.
음,
이혼도 하게 되고, 내가 기도를 하면, 예? 그게 또 여자가 복이 있으면, 예? 또 남자도 같이 따라간다고. 무슨 말이지? 그래서 기도를 해라는 이유가 있고, 그래도 둘이 안 맞아도, 예? 기도를 하다 보면 둘이 또 맞아지고 행복해지고 웃음이 나오고, 찌들리가 사람 찌들려갖고, 내는 팔자가 좋고 안 좋고 그걸 떠나서, 그게 사람 궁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궁합이라는 게 있고, 내가 나는 기도를 열심히 하고 부모가 기도를 하면 자식도 더 잘 되고, 그래서 부부끼리는 뭐 결혼할 사람들 있잖아요.
네,
뭐 봐야 뭐 알까 아이가.
그쵸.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지 나쁜 사람 지가 어차피 속에 들어가 봤나? 자, 무슨 말인가 있지. 그래서 이 사람을 보면, 아, 이 사람 이렇다. 이 사람 만나지 마라. 이 탁 노는 게라 내가. 나도 모르게. 이 사람 안 맞다. 니하고. 니는 만나면 이혼한다. 어? 니가 고통스러웠기다. 괴로웠기다. 못 노잖아. 그래서 결혼하실 때도 참 궁합도 중요하고, 이 사람이 사람은 착하면 이 사람이 복이 있으면 도와주면 되는 기고, 안 그렇습니까?
네,
무식하잖아요. 니는 와 며느리를 잘 만났네 하잖아요.
음,
그 며느리도 닦아야, 예? 그 남자도 남편 조상을 닦아야 그 다 인줄 아닙니까?
음,
그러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러고 우리 점사를 보러 오잖아요. 뭐 애인 있고 있잖아요.
예, 예,
근데 뭐 총각이고 만나면 돼. 근데 가정에 있는 사람은 웬만하면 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가 생각에 재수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사람 문의 많이 옵니다. 그럼 난 바로 당장 헤어지란다. 왜 헤어지라는지 알겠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 붙는 사람들 뭐 기하고 안 맞아. 100% 악이라고 무슨 말이지? 안 맞다고. 내 가정을 잘 지켜야지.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기도도 많이 하는 사람들은 바람도 안 핀대. 진짜 그 원력으로. 그래서 가정이 행복하고, 밤에 잠을 자도 긴장이 되고, 사랑스럽고, 그 여자가 이쁘게 비고, 기도를 하니까 이쁘게 안 비겠습니까? 지조상을 받드는데 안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여자가 그리 닦아주면 남자들이 좋아합니다. 그 느낌이 팍팍 온단다. 그러고 뭐 사랑 사이 기도하라고 뭐 기도하지 말라고 막 하는 사람들도 기도하다 보면 그게 마음이 달라진답니다.
음,
그래서 내가 이랬대요. 그때 부부끼리 애인끼리 오가지고 사랑스러워 오가지고 기도하고 이러는 거 뭐 진짜 아름답다고. 항상 그게 너무 아름답게 보이고 그렇더라고. 그래서 예, 기도를 많이 하면 얼마나 좋소, 입만 좀 좋은지 압니까? 진짜. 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다. 그래서 내가 기도를 해라는 이유입니다.
음.
별거 없다. 뭐.
그 우리 흔히 보면 이제 목걸이나 장신구 같은 것도 많이 하는데 고대감님도 이제
예. 예, 지금 하고 있습니까?
예, 예, 목걸이나 장신구 같은 거 많이 하는데 고대감님도 손에 보면 이제 반지도 있고 목걸이도 있잖아요.
이야기하시죠. 네, 예.
요렇게 하면 재수가 들어오는 이제 장신구나 이런 게 있는지.
그 내가 이거 퐁으로 내가 이거 다 하고 있겠습니까? 내가 이런 퐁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다. 예. 내 몸에, 예? 물 기운이 많으면 금이 있어야 빛이 날 거 아이가.
음,
무슨 말이지? 그래서 내가 이런 금을 하고 있는 거고, 나는 신받기 전에는 이런 걸 몰랐어요. 무슨 말입니까? 그게 우리 장군이겠지. 장군이 막 이 시계도 좋아하고 막 이 금을 좋아하고 하니까 그래서 내가 이거 끼고 있는 거지.
음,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내가 딱 보니까 내 팔자를 보니까 그 금을 또 지니고 있으면 좋더라고. 또 금을 또 안 지니고 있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또 그게 다 틀리.
음,
무슨 말이지? 그래서 왜 사주를 보고 왜 신점을 보겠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뭐 공짜 돈 주나? 아니다 아닙니까? 돈 벌어가 주는 거 아니다 아닙니까?
네.
그래서 빼빠지 버는 돈 피해가야 될까 아이가. 만약에 1억이 나오고 2억이 나오고 5억이 나올 수도 있잖아.
음,
그래서 돈 얼마 안 되는 거 갖고 뭐 점사를 보는 거는 진짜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음,
보러 온다는 자체가 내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그쪽도 좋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피해가자고. 무슨 말이지? 그래서 나한테 문의를 하고 손님도 들어오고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대화한다 아닙니까? 그 나하고 또 대화를 하면 어디서 편하다 합니다. 무슨 말이지? 그래서 우울증도 내 말 한마디에 살살 사라진단다.
음,
진짜 진짜라니까. 그거 진짜 신기하다니까. 목소리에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 있고 목소리만 들으면 짜증나는 사람이 있다.
음.
그래서 목소리도 다 이 톤이 밝아야 되고 무슨 말이지? 다 틀리다. 여러 가지 틀리다 말입니다. 그렇다.
아, 고대감님처럼
예.
이제 예를 들어서 물의 기운이 많은 사람은 금, 쇠붙이 이런 장신구를 하면 몸에 좋은 거네요.
예, 좋지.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직업도 내가 물길이 많은데 내가 그래서 흙장사를 한다든지 하면 망한단 말입니다.
음,
그래서 내가 불길이 많은데 막 굽는 장사를 하잖아. 근데 그 불길이 없으면 제가 생각할 때는 뭐 흙에다 땅에 돈을 묻어놔야 되고, 또 어느 사람만 또 만지면서 날아간 사람들을 보면 그런 땅에다 묻어놔면 좋겠다.
음,
땅에다 묻어놔면 또 그것도 복 줍니다. 그래서 내가 그런 거 부분을 이야기해 주잖아요.
음, 예.
무슨 말이지? 이야기를 해주면 자기들도 이제 귀에 들어오는 기라. 무슨 말이지? 고대만 이야기하면 귀에 촉촉 다 들어온단다.
무슨 말이지? 그래서 자기 조상하고 다 인연이 있다고 해요. 무슨 말이지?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또 팁 하나를 더 주신다면 예를 들어서 그 기운은 어떻게 저 일반인인 저는 저희가 가진 기운을 알 수는 없는 거지요.
이제 좀 줄이 있는 사람은 그런 느낌은 받지. 내가 막 우리가 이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네, 예.
그러면 그런 기운을 받는다고요. 무슨 말이지? 전화상으로도 그런 게 있어. 재수 없는 사람은 전화 통화를 하잖아요. 그걸 느끼거든, 자기도. 재수 없는 사람하고 통화를 하면 재수가 없다니까.
음, 네.
무슨 말이겠습니까? 기도도 많이 하고 있는 사람들 그쪽도 내가 만약에 아, 오늘 씨발 존나 재수 없네 하잖아. 근데 재수 없는 사람 재수가 없다고.
음,
예, 무슨 말이지? 근데 재수 없는 사람 기도 많이 하면 재수가 오겠지요.
음,
그래서 그렇다 이 말입니다. 또 복 있는 사람은 또 복 있는 사람을 만난다. 자기 그릇이 있다고. 무슨 말이지?
네.
그래서 좋은 사람이고 나쁜 사람이고 그래서 뭐 자기 사주 팔자 안 좋다고 보이소? 밖에 지나가다 보면 저 사람 진짜 복이 생겼네. 왜 저래 벤츠 타고 다니노? 뭐 자기 조상을 갖다 받들잖아. 받들게 되는 기라. 무슨 말이지? 내 아무리 복이 없어도, 예? 신령님의 받들면 밥 줍니다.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한다. 진짜. 저 사람은 진짜 관상도 안 좋고 사주팔자도 안 좋아. 근데 돈이 있어. 솔직히 돈이 없으면 안 되잖아.
예, 그렇죠.
근데 돈이 있어. 뭐 그런 거 보면 저 조상의 원력 아닙니까? 원력. 무슨 말이지? 그래서 그걸 갖다가 빠뜨려야 되는데 안 빠뜨리고 하잖아요. 돈을 떠나서 지 몸을 친다고. 내 몸이 간다고. 이래 말했지. 돈이 오면 내 몸이 가고. 무슨 말이지?
네.
자기 그릇이 있다고 해요. 무슨 말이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저한테 문의를 많이 하러 오십니다. 예. 또 내가 팍 문의 내가 또 막. <laughs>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